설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새해에 더 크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조금 내리세요. 네, 맨 밑에 걸. 갈라디아서 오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선한 일을 하는 성도가 되자, 선한 일을 하는 성도가 되자라는 말씀으로 몇 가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성경 본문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오늘 양선이라고 하는 단어가 소개되고 있어요. 이 양선이라고 하는 대, 대, 아, 단어의 헬라어의 원뜻은 선하다, 착하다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은 사람, 성령의 열매를 가진 사람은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어떻게 진다? 착해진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 착해진다라는 거예요. 왜 착해지느냐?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변화된다라는 거예요. 선하게 되고 착하게 되고 변화된다. 이 사람들 가운데 내가 왜 창조되었는가, 내가 왜 하나님 앞에서 지어졌는가라고 하는 이 목적을 반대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의 열매인 양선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본질의 목적이 뭐냐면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 신앙 고백의 기본이에요. 그리고 추가로 또 한다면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지음을 받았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못하기 위해서 지음을 받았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또 그 영광을 취한 자들은 이웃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택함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평생 예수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하는 사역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선한 거에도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보상이라고 하는 선행이 있어요. 모든 선한 행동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투자에 대해서 선이 행하여지는 것에 보상을 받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법칙이고, 또 이 보상만을 바라는 이 선한 일은 조건이 달려있기 때문에 낮은 수준, 초신자적인 수준의 선한 일이다. 두 번째는 뭐냐? 공로주의적 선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하고 나면 공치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내가 이런 일을 했다, 내가 저런 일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성경의 말씀의 기준으로 보면 이미 그것을 다 취하였기 때문에 하늘에서 받을 상급이 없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또 하나가 무엇이냐? 받은 것을 주는 사람이 참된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다. 그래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어, 고린도후서 팔 장 십사 절에 보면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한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합니다. 그래요. 선행을 하는 이유가 뭐냐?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우리가 우리보다 연약한 자들을 채워줄 때, 우리가 또 연약해질 때 그들을 통해서 우리를 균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선한 일을 하되 이미 받은 것을 넉넉히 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일꾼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선한 일이 그러면 어떤 것이 있느냐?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구원이 선한 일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시는 줄 우리가 확신하노라 그랬어요. 이 구원의 착한 일은 무엇이냐? 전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거듭나게 하고 새롭게 하고 새 생명을 주셨으니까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것이 선한 일을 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착한 일이 무엇이냐? 그것이 복음 전도입니다. 물속에 빠져가는 사람에게 이제 금덩어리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살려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일에 여러분의 일평생이 사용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선한 일은 무엇이냐? 충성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라. 그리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일을 맡기는 게 아니에요. 작은 일을 맡기고 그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을 선한 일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이 성도들 가운데 사람은 좋은데 예, 사명에 부중한 사람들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의 모임과 잔치에는 잘 따라다니면서 교회의 활동과 참여에는 제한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직분이 사명인 줄을 깨닫고 맡겨진 사명이 내 본분인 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는 새해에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어떤 일이 선한 일이냐? 중보 기도하는 것이 선한 일을 하는 것이다. 그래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이하에 보니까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로 감사하라 그랬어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역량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 얼마나 기도해 보셨습니까? 교회나 목회자나 나라와 민족, 대통령과 유정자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이웃들, 성도들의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얼마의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사무엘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 여러분의 중보의 기도가 멈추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뭐예요? 선한 일을 감당하는 거다. 네 번째는 뭐냐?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착한 일이다. 이, 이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은 뭐냐? 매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다. 그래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하에 보니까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합니까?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찌해서 내게 선한 일을 묻느냐? 선한 일은 오직 한, 하나님 한 분이시다 그랬어요. 예수님조차도 이 선한 일을 행할 때에 출발점을 어디로 가져가고 있냐면 하나님으로부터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모든 스스로 행하는 기준점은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판단하고 시작하는 것은 은혜롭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생각하고 사람이 판단하고 사람이 계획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이 아닙니다. 생각의 근원이 육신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이 아니라 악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성령의 인도와 지도하심에 순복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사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의 출발점을 찾을 수 있는 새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선한 일은 무엇이냐? 다섯 번째, 믿음의 싸움이 곧 선한 일이다.
믿음의 싸움이 선한 일이다. 디모데전서 육 장에 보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다. 믿음의 선한 일을 싸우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어, 부르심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믿음을 지키기 위한 싸움, 이 믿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싸울 수 있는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한 일의 목적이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기 위한 어떤 것이 있어요? 핍박이 있지 않습니까? 고난이 있잖아요. 때로는 경제적인 고통도 있고, 때로는 관계의 단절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사람을 놓아야 하는 그러한 슬픔의 과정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믿음을 지키기 위한 결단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은 지금은 고난을 당하고 있으나 하나님 앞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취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어떤 것이 착한 것인가를 다섯 가지로 선한 일을 되짚어 봤는데, 그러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내가 감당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이 다섯 가지 나열시킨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받아서만 할 수 있는 일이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착한 행실의 비결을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이 주시니까 그가 다니시고 선한 일을 하시고 마귀에게 억눌린 모든 사람을 고쳐주셨다. 즉 뭐예요? 성도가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능력을 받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능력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니시면서 착한 일을 하셨어요. 선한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선한 일의 근본이 어디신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선한 능력이 있는지 선한 권세가 있는지를 되돌아 봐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소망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손을 얹은 즉 나음을 얻고 여러분이 기도한 즉 중보의 기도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받지 않으면 일할 수 없는 거예요. 성령 받지 않으면 내게 주신 사명 감당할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사 너희로 하여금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은혜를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착한 일을 감당하기 위한 은혜의 시발점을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성도가 그것을 받았다면 받은 것을 통해서 사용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신앙인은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예수를 처음 믿을 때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았던 사람, 그런데 무슨 일인지 무슨 일이든지 기쁨을 주고 감당했던 그 사람이 어느새 어느새 믿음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고 성령의 능력을 상실해 나가면서 이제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감당을 해도 그 힘이 복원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때로는 근데 반대로 부족하고 연약하고 육신이 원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주님을 경험하고 은혜를 받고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신앙생활하는 삶으로 변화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후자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연약했던 모습을 던져버리고 성령 충만한 모습을 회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그러한 하루하루의 삶의 주인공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마음이 변해야 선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마음이 변해야 합니다. 선한 일은 이제 끄집어내서 새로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 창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끄집어내오는 거다라는 거예요. 티비나 이런 여러 공연들을 보면 마술사가 비둘기도 뽑아내고 막 새들도 끄집어내고 하지 않습니까? 비둘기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가 있는 비둘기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게 마술이에요. 선한 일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에요. 내 속에 있는 것을 이제 끄집어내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낸다.
그 선한 것을 쌓은 사람이 선한 것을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그 마음이 선하게 만들어졌다면 그 마음에서 선한 것밖에 나오지 않지만 악한 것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한다면 악한 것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새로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새로워야 되느냐? 어떻게 회복된 마음으로 깨끗해져야 하느냐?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마음을 고쳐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아주 고치신다 그랬어요. 택하신 백성들에게 새로운 영을, 새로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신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굳은 마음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드러운 마음이 되셔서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변화된 마음의 주인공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고치는 훈련, 마음을 고치는 것은 성령 충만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타이어 한번 볼까요? 모든 사람이 차량을 운행하니까 타이어를 이제 낡으면 타이어가 보통 삼만, 사만 킬로미터를 타면 교체를 해야 되는데 타이어가 낡으면 맨 바닥에 뭐가 나오냐면 실철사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실철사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 타이어는 재생 불가입니다. 잠시 잠깐 짧은 거리를 이동할 수는 있지만 그 안전은 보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타락한 마음을 고쳐보겠다고, 내 마음 정도를 고쳐보겠다고 하는 것은 타이어에 실 타이어가 나와서 잠시 짧은 거리를 갈 수 있는 것은 할 수 있으나 근본적으로 타이어를 빼어내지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는 우리의 마음에 실타이어를 빼어버리고 새로운 타이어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모든 것을 바랄 수가 있어요. 모든 것을 기댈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소망할 수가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온 사랑의 문구가 그것이다 라는 거예요. 또 세 번째로 보면 성경을 가까이 해야 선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왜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하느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리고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 모든 선한 일을 향해 온전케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사람에 의해서 기록되었지만 사람이 기록한 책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 어, 어, 디모데후서의 말씀처럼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감동이 된 것으로 그들은 뭐한 사람들이에요? 대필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쓴 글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대필했다라는 거예요. 호세아 십이 장에도 보면 내가 여러 선지자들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보였고 선지자를 통해서 비유를 베풀었다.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면 능력이 회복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사람이 변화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말씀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정의를 지적인 개념의 말씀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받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까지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설교를 왜 듣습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까? 왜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배 공동체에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의 역할, 말씀의 권세를 우리가 온전히 깨달으면 더 쉽게 세상을 승리하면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은 생명의 만나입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먹고 살았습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어떻게 먹고 살 수가 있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의 만나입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것, 지탱시켜주는 것, 표대를 보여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람에게는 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명을 공급시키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처럼 영의 양식이 공급되지 않으면 우리는 피폐하고 회복되지 못한 삶을 살아갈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드십시오. 영혼에 충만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선한 일을 할 때 주의할 것은 무엇이냐?
이러한 선한 일을 할 때 우리가 주의할 것이 무엇이냐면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낙심할 만한 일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포기하지 마라 라고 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둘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봄에 씨앗을 뿌렸으면 가을에 거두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다가 쓰러지거나 낙심하지 않는 지혜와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보면 아, 외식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형식적인 신앙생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의 말씀이에요. 왜요? 이미 내가 그 상급을 받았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 결산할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소망을 바르고 살아가는 성도인 것을 기억하면서 이제 외식하지 않는 신앙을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본다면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선을 행하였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열심히 살고 복음도 전하고 순종도 하고 양보도 하고 희생도 하고 절제도 하고 많은 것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했다고까지 고백을 하고 있지만 그거 안에 목이 곧은 교만이 우리에게 들어간다면 또한 죄를 짓고 마는 반복된 삶에 우리가 묶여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에 보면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당연히 한 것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의 결산의 방법이에요. 잘했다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하신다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수고했다 라고 얘기한다면 마땅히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라고 하는 겸손이 저와 여러분의 선함을 비추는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이 교만하여 지면 낮아지게 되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는다 그랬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단해야 합니다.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 모든 공동체가 선한 일을 참여하는 복된 하루하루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착한 일입니까? 선한 일, 충성하는 일, 중보기도하는 일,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모든 것이 선한 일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느냐? 성령 충만함 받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은혜 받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을 하다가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외식하지 말고 교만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음을 믿고 세상을 비키는, 세상에 나아가서 등불을 비치는 참된 성도의 삶으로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